카메라에 필믹을 사용한다는 건 스마트폰으로도 멋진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어떤 장면도 어떤 순간에도 모두 쉽고 또 빠르게 훨씬 밝고 선명한 영상을 찍을 수 있죠. 때에 따라 촬영되는 내 모습을 본다거나 혹은 한 번에 여러 장면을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필믹 앱을 사용한다는 건 이런 영상을 스마트폰으로도 찍을 수 있다는 것. 스마트폰 카메라에 필믹 프로의 조금 더 자세한 실제 성능이나 경험, 그리고 필믹 프로와 함께 쓰면 좋은 또 다른 앱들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리얼리뷰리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상품은 스마트폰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필믹 프로, 그리고 함께 쓰면 좋은 필믹 리모트와 더블테이크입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앱은 약 18,000원에 판매되는 필믹 프로입니다. 이 앱은 첫 화면의 다양한 버튼들이 말해주듯 꽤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동영상 촬영 앱인데요. 그런데 알고 보면 필믹 프로는 복잡하고 어려울 것만 같은 다양한 기능들을 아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앱입니다. 기본 카메라 앱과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기본 카메라 앱의 동그란 촬영 버튼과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은 이렇게 필믹 프로에도 동일한 모양과 기능으로 사용됩니다. 게다가 화면을 터치해서 노출과 초점을 고정시키는 것도 비슷하죠. 그렇다면 필믹 프로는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노출과 초점을 이용한 기능입니다. 갤럭시에는 프로 모드가 있어서 노출과 초점을 조정할 수 있지만 아이폰은 단순히 고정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필믹 프로를 사용하면 아이폰에서도 노출과 초점을 각각 조정할 수 있는데요. 노출과 초점은 자동, 반자동, 수동 이렇게 총 3가지 방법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동의 경우 기본 카메라 앱처럼 카메라와 피사체의 거리, 각도, 밝기에 따라 카메라가 알아서 스스로 조정하기 때문에 따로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없지만 반자동부터는 여기 동그란 버튼과 네모 버튼을 활용해서 노출과 초점을 직접 조정할 수 있습니다. 노출을 고정할 땐 동그란 버튼, 초점을 고정할 땐 네모 버튼을 터치하면 되는데요. 두 버튼 모두 자유롭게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 맞춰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두 번 연속으로 터치하면 버튼이 확대되면서 자동으로 중앙에 맞춰지게 됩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의 과녁 모양을 누르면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 이 막대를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려서 왼쪽은 노출, 오른쪽은 초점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사실 처음 동영상을 촬영할 때는 노출과 초점이 크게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까지 약 5개월 동안 이 앱을 사용해서 동영상을 촬영해보니 똑같은 장면을 찍더라도 노출을 조정하면 이렇게 달라진 하늘을 담을 수 있었고, 초점을 조정해서 아웃 포커스 느낌의 영상도 쉽게 찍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기능은 움직이는 피사체를 촬영할 때 아주 유용했는데요. 자동으로 촬영할 땐 피사체가 움직일 때마다 노출과 초점이 바뀌면서 화면이 툭툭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지만 노출과 초점을 조정해서 촬영하면 피사체가 움직여도 끊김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여기 수동 초점 조절 막대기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활용하면 in에서 아웃, 아웃에서 in으로 초점이 바뀌는 영상을 찍을 수도 있었고요. 필믹 프로의 두 번째 기능은 필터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사실 이 필터는 색교정, 색보정과 같은 후편집을 위해 사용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꼭 필요한 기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17,000원을 결제해야 하거든요. 어쨌든 이 기능은 Natural, Dynamic, Flat, Log와 같이 자동으로 명암, 대비를 조정할 수 있고 아래의 그래프를 통해 수동으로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그림자나 하이라이트까지 조정 가능하고요. 만약 이 기능을 추가로 구매해서 사용한다면 로그 촬영을 추천드립니다. 로그 촬영은 자칫하면 색도 죽고 노이즈만 잔뜩 낀 영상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떻게 촬영하고 편집하냐에 따라 충분히 영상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가령 이런 장면들을 로그로 촬영하면 이렇게 좀 더 내추럴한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고 굳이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촬영 시 다양한 색감을 자연스럽게 입힐 수도 있습니다. 필믹 프로는 노출과 초점, 필터 기능 외에도 화이트 밸런스를 자동과 수동으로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설정에서는 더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다양한 화면 비율과 최대 4K 해상도를 지원하고 프레임도 최대 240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타임랩스도 최대 1분까지 선택해서 촬영할 수 있는데요. 1 세컨의 경우 실제 영상 시간은 1초지만 촬영 시간은 30초 정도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필믹 프로는 내부, 외부 마이크 등의 기본 음성 설정과 기본 카메라도 스마트폰 스펙에 따라 렌즈를 바꿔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메라 렌즈에는 없는 더블테이크라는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필믹 프로와 함께 쓰면 좋은 첫 번째 앱입니다. 더블테이크는 말 그대로 한 번에 두 가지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앱은 필믹 프로와 자동으로 연동되기 때문에 따로 어플을 실행하지 않더라도 필믹 프로에서 설정, 카메라, 더블테이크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앱이 전환됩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의 카메라 버튼을 눌러서 함께 촬영할 두 가지 렌즈를 선택하고 촬영 버튼을 누르면 이런 장면을 찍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블테이크의 장점은 두 가지 렌즈를 선택해서 촬영하는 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 우측 상단의 네모 버튼을 눌러서 사진 속 사진, 분할화면, 갈라진이라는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사진 속 사진은 두 개의 영상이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취향에 따라 렌즈를 선택하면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 후면 카메라와 셀피 카메라를 선택해서 브이로그 같은 영상을 찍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작은 화면은 화면 테두리를 따라 이동할 수 있고 특히 촬영 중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를 하고 심지어 화면을 숨겼다가 다시 나타낼 수 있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 따로 편집을 하지 않더라도 애니메이션 효과가 충분히 자연스러웠기 때문이죠. 분할 화면은 50대 50으로 반씩 나눠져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고 갈라진은 사진 속 사진처럼 두 개의 영상이 촬영되지만 각각 따로 저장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의 촬영으로 두 개의 영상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더블 테이크로 촬영하게 되면 필믹 프로의 기능을 사용할 수 없는 데다가 해상도는 HD 1080p로 고정되어 있고 프레임도 24, 25, 30 이렇게 세 가지밖에 선택할 수 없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믹 프로와 함께 쓰면 좋은 앱은 바로 필믹 리모트입니다. 이 앱은 한마디로 원격 제어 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처럼 혼자서 촬영도 출연도 같이 하다 보면 모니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구도를 잡을 때나 실제로 어떻게 촬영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해야 한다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필믹 리모트를 활용하면 이렇게 원격으로 모니터하면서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촬영하고 출연할 때의 불편함을 대폭 줄일 수 있죠. 게다가 단순히 모니터의 기능뿐 아니라 카메라 설정을 모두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연결 방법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데요. 필믹 프로의 설정, 기기, 원격 제어를 활성화시킨 후 모니터용 스마트폰에서 리모트 앱을 실행시켜 연결할 스마트폰을 터치하면 됩니다. 다만 리모트 앱은 12,000원에 추가로 구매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원격 제어 시 촬영에는 지장이 없지만 동작 자체가 버벅거리게 되고 연결 가능 거리도 생각보다 길지 않다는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소개한 필믹 프로, 더블테이크, 필믹 리모트는 가격 별 3개, 성능 별 4개 반, 사용 편의성 별 5개, 그 외 업데이트, 주변기기 호환성은 별 2개 반이라는 게 지극히 주관적인 제 생각입니다. 오늘 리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른 상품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리뷰리리였습니다. 안녕.